안녕하세요. 영화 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입니다. 이 영화는 수학을 소재로 한다는 점에서 굿윌 헌팅과 무한대를 본 남자를 떠올리기도 하지만 수학은 소재일 뿐 사람들 사이에 다양한 서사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명문 기숙학교에 사배자로 입학한 지우는 한밤중에 친구들의 야식을 배달하다 탈북자 출신의 경비원 인민군에게 발각되어 벌로 한 달 동안 기숙사 퇴실 조치를 당합니다. 차마 홀어머니가 있는 집에 돌아갈 수 없었던 지우는 학교에서 인민군을 만나 경비실에서 잠을 청하게 됩니다. 우연히 인민군의 수학 실력이 뛰어난 사실을 알게 된 지우는 자존심을 버리고 인민군에게 수학을 가르쳐달라고 졸라대기 시작합니다. 지우의 어려운 사정을 알게 된 인민군은 결국 수학을 가르치게 되는데, 과연 수포자 지우는 인민군의 도움으로 바닥인 수학 성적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? 고등학교 야간 경비원 인민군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? 갬성 가득한 바흐의 무반주 첼로곡을 감미롭게 감상할 수 있었고, 수학이 음악으로 승화되는 것을 보여준 삼 점 일사로 시작하는 원주율 파이송이 특히 인상적이었던 감동적인 훈훈한 스토리에 미소 짓게 만든 작품이었습니다. 돈아깝 지수는 그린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